어디로 가는 거야?
일단 고속도로 타서 아, 장사해수욕장 찍었어. 찍기는 고속도로 타고 일단 휴게소 들어갈 거야.
아, 무안 와가지고. 음, 도착하니까 삼십사 점 오 도입니다. 동해로 가려다가 오빠 지인이 여수에 있어가지고 얼굴 볼 겸 여수 왔어요. 그래서 아까 밥 먹고 장 잠깐 보고 대가도로 왔습니다. 아, 근데 여기 너무 덥다. 바람이 그렇게 막 시원하진 않아요. 여기는 오늘 삼십이 도라고 하더라고요. 대체 동해는 언제 갈 수 있는 거야? 오, 바람이, 바람이 좀 부네. 오늘 에어컨 틀었으니까 에어컨 틀었습니다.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 콩, 일로 와. 옳지. 넘어가면 더워. 막아놔야 돼. 못 넘어가게. 그지? 그지?
야, 여기 시원, 나 있을만한데 여기?
아, 그거 막 시원하진 않아.
아, 그래?
어.
나만 시원한가?
아니, 콩아, 이거 못 올라가요? 으치. 가만히 있어. 더워. 아유, 기집애 진짜. 가만히 있어라. 어? 무안에서 여수까지 오는데 지금 칠백까지 찼어요. 이건 칠백은 맞는 숫자는 아닌 것 같고, 에어컨 안 틀면은 조용해봐. 십삼 점 삼 볼트까지 충전했거든요. 대략적으로 한 오백 정도는 있지 않을까. 이 숫자는 믿으면 안 되는 것 같고요. 원래 이거는 이걸로 보지 말라 그랬거든요. 이 수치. 이 볼트 게이지로 보야, 봐야 되는 거라서 일단은 십삼 점까지 있으니까 한 반 안 되게 일단 모르겠고, 일단은 이게 최대한 어, 음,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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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뭔 소리야? 그러네.
아, 힘들어.
그럼 안 되지.
어?
이거 이거 시켜야 되겠다.
뚜껑, 뚜껑 떨어졌어.
열 좀 식히려고 그러는. 이건 괜찮나?
그건 괜찮은 것 같아. 옆에 게.
이건 좀 무거운 것 같아.
그니까 다른 거라 그런가 봐.
똑같은데?
같아?
어.
여기 엄청, 이 안이 엄청 뜨거워 지금.
옆에 보일러실?
보일러실 아니지.
아, 보일러실. 배터리실.
배터리실. 배터리실 저기.
그 여기도 뜨겁겠다. 여기 배터리잖아, 옆에.
여기 구멍. 아니 이거 자체가 뜨끈 뜨끈한 것 같아.
어?
어?
여기, 여기도 뜨겁겠네. 여기 배터리실이잖아.
어, 여기도 지금 뜨뜻해. 근데 지금 열어놔갖고 좀 많이 식었어.
열어놔.
구름 하얀색하고 하늘 파란 게 딱 어떻게
어, 대비.
원래 안 그러거든? 그냥
어. 그냥 <laughs> 맞아. 안 그래. 원래 흐리멍텅해 지금.
와, 이거 엄청 이쁘게 나오네. 사기네, 사기. 이거 사기나 이거. <laughs> 사기네. 엄청 이쁘게 나오네.
물에 판다. 여기도 물에.
어,
여름에. 와, 더워. 오빠. <gasps> 와. 여기, 여기. 이 킬로. 너무 크잖아, 오빠. 우리 먹기 딱 좋지.
어, 한 킬로 먹지 왜.
응?
뭐 어떻게 아이스크림 넣어드릴까?
아니요, 그냥 가져갈게요.
아, 가까우세요?
네, 네. 캠핑카에 놔둘 거라.
네, 그 비닐만 넣어드릴까?
네.
네.
빼도 되나?
어, 어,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냉동이니까 식혀도 되겠다.
어, 그러게.
날씨 조금 어제 선선해지면 오빠 맞지?
어.
게장 샀습니다.
난 쉬 한 번 해. 으이차.
아.
으이차. 어, 형, 흰티야? 어?
잡고 있어. 으, 떼꼬죽물. 이게 너무, 물 너무 작다, 물통.
아야, 아유, 더러워 죽겠네. 바로도 물 먹어.
밥 먹자. 밥 먹자.
아우 다리야.
좋다. 여기는 사천에 있는 거북섬 마을 쪽이에요. 저는 여기를 거북섬 마을 캠핑장 찍고 들어왔거든요. 그러면 옆길로 오시면은 이렇게 있고, 지금 보이는 다리가 사천대교입니다. 지금 물이 빠져갖고 <laughs> 물이 없어요. 알록달록한 색. 여기서 밥 포장한 거 밥 먹고 여기 있을지 이동할지 고민해 보려고요. 밥 갖고 올까?
밥 이거 테이블 어떻게 할까?
편안해야지. 어떻게 먹어? 뭐, 뭐 어떻게 뭐 우리 의자도 없는데?
편안해야지.
귀찮지?
안 괜찮아?
그냥 싸그리 그냥 벙커 다 집어 던져버려. 어, 뜨거워.
여보,
아? 아?
여기 누가 쉬했나봐.
왜? 왜?
어우, 찌르네.
어? 색깔. 쉬 냄새나. 콩이 숨었어.
어?
콩이 숨었어. 너 눈치 보고 있는데.
오우! 개, 개. 개코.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어.
이게 차이가 있어. 그, 그 집하고.
음.
근데 맛, 골 때리네. 비리다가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
음. 자꾸 먹게 되네.
맛있지? 뭔가 이거 은근 중독성 있어.
감자 있어. 아, 내 감자랑 틀리네.
감자야 이게? 좀 없어.
감자 셨어.
진짜?
응. 좀 먹어볼까?
응?
쉬었어, 쉬었어.
그래?
응.
좀
가루야, 가루 피곤해? 피곤해?
가루 이거 먹어 계속.
어. 어.
내가 이거 치울 수 있는 기회를 줄게. 한번 치워보렴?
아,
<laughs> 어, 덥다. 해가 없는데도 더워.
빨리 가야 돼. 아, 더워.
해가 없는데도 더워.
와, 또 집은 엄마 혼자 치워볼게. 응? 먹는 사람 따로, 치우는 사람 따로. 그지? 우와, 비와. 아,
몇 시까지 비가 많이 올 건가?
그래? 남쪽에는 덥고 동쪽에는 비 오고. 근데 이쪽에는 비 별로 안 오고 이쪽에서 몰아치는 것 같은데. 어. 아, 배고파요. 지금 차는 이십구 점 육 도고 습도는 육십이 퍼센트입니다. 습도 올라갔네. 이 퍼센트. 우리 여기 올 때마다 비가 와. 아이고. 아, 뜨거.
빗소리가 좀 무섭구만.
아, 뜨거. 아, 뜨거. 우리 집 비소리. 벌레샷. 벌레 왜 이렇게 많아?
원래 있어.
우박이야?
아니, 이쪽에서 열면은 보여? 응. 일단 김 안 상했어.
응, 응.
근데 뜨뜻함이 올라와. 뭐.
여기는 포항 여객선 터미널이에요. 하루에 소형차 오천 원, 대형차 팔천 원이거든요. 저기서 들어와가지고 저기 계시는 관계자분께서 주차해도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다음날 나간다고 했는데 주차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저희 끝으로 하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끝으로 이렇게 주차를 해놨습니다. 내 동네로 놀러왔어 드디어 오빠.
응.
포항으로. 어? 어. 우리 지금 좋은 일 하러 가는 거야.
왜?
지역 활성화에 도움을 되게 하는 거지.
여기 우리 안 먹어도 활성화 봤을 때 있잖아.
<laughs> 그래도 하도 뭐라 하니까 어 싸워갖고 온다고. 우리 동네긴 하지만 우리가 지역 활성화하러 왔어 오빠. 응?
응, 너무 좋아.
여기는 공용 공, 무료 주차장이네. 여기 세우려고 했는데 여기가 무료 같아요. 근데 이미 벌써 빡 이미 만석이 만석. 만석이라 가지고 노상도 있긴 한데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가지고 저기 여객선 터미널로 주차했습니다. 옷을 그렇게 입고 가도 되는 거야? 나 어때?
나보다 나은 것 같아.
어, 머리 안 감았어 근데.
괜찮아. <laughs> 나보다 나은 것 같아. 엄청 귀엽다 이거.
이거 삼백, 이거 오백. 오, 차갑다. 마시자.
이게 이거 이 깡냉이 한 잔 하지.
귀여워.
맛있다.
무슨 맛 났어 처음에?
요거트 같은 거.
뭐 크림 맛 났지?
어, 어. 오빠가 좋아하는 느끼한 거 제대로인데? 어?
맛있다.
어때? 맛있어?
응.
응? 어니언. 어니언.
몰라.
오빠 취향이야?
응.
어? <laughs>
아, 이거 햄버거랑 먹으면 맛있겠다. 진짜. 나오네.
아, 감사합니다. 와. 이게 들어가? 이게?
어?
이게 들어가냐고? <laughs> 이게 잘라야겠다 그냥.
어, 어, 그래서 그래. 집게는 뭐지?
개 뜨겁겠는데? 음, 좀 뜨거워.
안 뜨거.
안 뜨거? 어. 이 차 안 가? 어? 어, 우리 여기 이 차야?
응, 그냥.
나는 어, 천지밖에 없어. 저리 가서 가?
어?
저리 가? 맥도날드?
여기 있잖아, 여기.
맥도날드. 어, 어, 어?
응.
<laughs> 이런 거.
노래 끝났잖아. 노래 끝났잖아.
<laughs>
어?
가? 어?
술 취했어? 맛, 맛있는 거 파는 데가 많네.
아, 그래. 좀 더울걸.
아, 그래.
아,
더 올걸.
아 기분 좋아. 어, 이거 봐봐. 이것도 맛집이네.
어.
가자, 이 차. 일로 와. 내가 쏜다. 누나가 쏜다.
그냥 물.
<laughs> 개 좋아.
어?
어, 아, 카드 없어?
나한테 안 줬는데?
아, 미안해. 그럼 가져가. 누나야 쏜다. 누나야 카드 있다.
되게 근데 서, 서운하네.
어?
가득 들어있네?
<laughs>
이거 엄청 맛있네.
음, 응?
존나 맛있네 이거.
아, 한 입만 주라.
근데 왜 이렇게 조금 들어있냐 이거?
음,
이거 이거 서운하게 들어있네.
말해.
지금 내가 별로 안 먹은 거 이게 이만큼 들어있는 거야.
아, 잘 먹었다. 멍멍이다. 어, 멍멍이 되게 많은데? 잘 먹었다.
어, 뭔가 너무 힘들어 지금.
왜?
배가 너무 고파서.
근데 창문에서.
어디야?
가자. 들어와. 이십육 도.
누나 가루.
우와, 시원하다. 대박.
그러니까
이 차라니까, 이 차. 응?
뭐 움직였어?
콩아.
잘 있었어?
응, 일로 와.